커피조차 쿨하다. <laughs> 분노로 커피잔을 깨버린 우리 로버트 힐씨. 자, 일어납시다. 여기로 가면 로버트 힐, 하루가 지나서 팔월 십오일 상태 졸림. 자, 아침 식사할 시간이네요. 아침 식사를 하도록 합시다. 오늘도 아침 식사는 커피 하나, 도넛 하나, 설탕 좀 대충 뿌려주고. 어? 아, 이것도 옮길 수 있구나. 무슨 큰 의미가 있을까요, 이게? 주스랑 도넛, 마지막으로 커피. 자, 그 다음에는 자기관리. 뭐 그래봤자 이빨 닦는 거밖에 없지만, 이 닦고 얼굴을 수건, 물수건으로 문지르는데 한 시간이 걸리는 우리 로버트 힐씨. 그래도 이거밖에 안 하니까 좀, 아, 제발! 제발! 하! 하하! 제발 물 좀 내리세요, 로버트 힐씨. 혹시 전생에 멧돼지셨나요? 그런 거 아니라면 물 좀, 좀, 좀 잘 좀 내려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로버트 힐씨. 저에게 다른 악몽을 떠오르게 만들지 마세요. 자, 검진. 삑. 또 문 박차고 들어오시는 우리 간호사 선생님. 좋은 아침이에요, 로버트. 잘 주무셨나요? 검진 받을 시간이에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나 몇 살이지 진짜? 자, 저 몇 살인지 좀 확인 좀 하고 올게요. <laughs> 나 몇 살이지? 몇 살이지? 몇 살이지? 나, 저 죄송한데 제가 몇 살이죠? 어, 창문을 열면 깨달을 수 있을까? 아저씨, 저 죄송한데 몇 살이에요? 아, 모르시나 보네. 이것도 모르겠고. 나 몇 살이지 진짜? 어, 이거 뭐가 있네. 사진. 존슨 버드푸드. 아! 이거 그, 그 파라다, 파라독스에서 마지막에 미래의 정신에서 그 하비한테 그 치킨 배달 시켜준 데가 이 존슨 버드푸드 아니었나요? 그랬던 걸로 이렇게 가는데. 번호 왈랄루 왈랄루, 성힐, 이름 로버트, 생년월일 천구백삼십일 년 칠월 육일생. 그런데 아무래도 여기는 서양이니까 날짜 계산을 잘해야겠죠. 여기는 생일이 지나가야지. 이제 한 살 더 먹으니까. 물론 이제 우리나라도 이렇게 그렇게 바뀌었죠, 얼마 전에. 그러면 아까 팔월이었으니까 생일은 지났어요. 그러면 어, 칠십이 빼기 삼십일은 사십일에다가 사십사, 일만 빼면 되나요? 사십 살?
마흔 맞나요? 마흔? 아닌가요? 마흔 하나? 마흔 하나네요. 좋아하는 카페가 아울 네스트, 부엉이 둥지. 어디에서 일하셨나요? 존슨! 존슨! 존슨 세모이 집. 저녁은 뭘 원하세요? 오! 피자, 감자튀김, 스프. 아, 당연히 피자죠. 자, 피자, 아, 스프는 단순히 피자를 먹기 전에 먹는 에피타이저에 불과합니다. 감자튀김이요? 뭐 피자랑 같이 먹을 때 있어도 그만, 안, 없어도 그만인 그런 곁들이 식품일 뿐이죠. 하지만 피자는 그 자체로도 완전 무결한 그런 식단이기 때문에 피자를 고르겠습니다. 감사해요, 로버트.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어요. 오케이. 아까 생각해보니까 서랍이 더 있었죠? 딴 것도 더 열어볼게요. 네, 비어있네요. 다시 닫아두도록 합시다. 좋은 인상을 심어줘야지 우리를 이 정신병동에서 더 빨리 내보내주겠죠? 자, 지금 해야 될 거는 기억훈련. 기억훈련 하러 갑시다. 아마도? 아, 네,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뭘까요? 이것만 뭔가 한 입 먹은 도넛인데? 어, 뭐야. 다시. 아, 이거를 이렇게 선택해야 되는구나. 이상한 거를. 이거 기억력 훈련이 아니라 그냥 지능 점검 아닌가요? 이거. 아이고. 아! 이렇게 따닥 눌리는 게 문제네. 한 번씩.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거인가? 이거겠죠? 이거다. 새 모양이 다리가 없어요. 다리가. 오! 저녁 식사 시간입니다. 오늘 저녁 식사는, 아, 근데 좀 앉아서 좀 먹게 해주지. 약부터 먹자. 맛없는 거 먼저 먹는 스타일. 피자 맛있쩡 맛있쩡. 콜라 한 모금 마셔주고 하고 마지막 한 모금 콜라 국룰이죠. 콜라는 꼭 마지막에 한 모금을 남겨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식, 이거 피자 다 먹고 깔끔하게 입가심이 가능하죠. 오늘도 운동인가? 여가 활동은? 오! 운동은 맞는데 탁구채네요. 하나. 아, 이렇게 하면서 노는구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평형, 평형, 여덟, 아홉, 끄트머리로. 나 이거 좀 잘하는데? 오! 좀 오래 해볼걸. 자, 창문 다시 내려둡시다. 오, 오, 깜짝이야, 씨. 아이씨!
진짜 씨. 와, 나 이런 분위기에서 깜놀 나올 거는 진짜 생각도 못했네. 아, 하긴 이거 로스트레이크 외전이죠. 아, 이거 씨. 죄송합니다 여러분. 순간적으로 버럭해서 죄송합니다. 자, 새 모이 존슨!
I was driving to work.
일을 가러 운전 중이었다. 근데 여기 왜 컬러지? 또 생각해보니까?
I turned off the radio. The music reminded me of her.
나는 라디오를 껐다. 음악이 그녀를 떠오르게 했다.
I had to stay focused on the road.
길에 집중해야 했다. 뭐 어쩌라고? 아, 이 꺾으라고? 자, <laughs> 도로에 로버트 힐만을 위한
I stopped for a red light. A beggar walked up to the car.
빨간 신호에서 멈췄다.
I rolled down the window.
어떤 거지가 나를 향해서 다가왔다. 나는 창문을 내렸다. 징.
I gave her a coin.
그녀에게 동전을 주었다.
The light turned green.
신호는 초록색으로 바뀌었다. 녹색.
I was already late.
출발.
I had to hurry.
나, 나는 이미 지각이었다. 서둘러 가야 했다. 자, 이 도시가 전체가 존슨 버드푸드를 위한 그런 도시인지 지금 화살표가, 이따시만 화살표가 로버트 힐만을 위해서 방향을 가르쳐주고 있죠. 어, 좌회전, 좌회전! 그렇지. 이 도시가 전체가 존슨 버드푸드 도시인가?
Black smoke rose from the chimneys.
굴뚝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다. 검은 연기... 검은 연기를 쏘는 수준 아닌가요, 이건?
I walked up to the front door.
거의? 쏘는 수준인데. 나는 앞문으로 걸어갔다.
The doors were locked.
문은 잠겨 있었다.
I entered the code.
비밀번호를 입력했다. <laughs> 여기 써놓은 거 봐. 삼사육일.
You are late. Come in.
늦었잖아. 들어와.
I opened the doors.
나는 문을 열었다. 혼자 들어가지만 문은 양쪽 다 여는 스타일. 연기 또 쏠 거야? 안 쏘네.
My boss tightened his tie.
상사는 넥타이를 조여맸다. 쇼?
Hill, you are late. Go to your station.
늦었군, 힐. 작업소로 가. 갑시다. 뭐지? 오! 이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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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손? 뭐지? 이게, 이게 맞는 건가요, 이거? 어, 여기다가 딱 지나갈 때 동그라미를 하나 톡 떨궈주는 거 있죠? 자, 이번엔 네모 톡.
아, 아, 이거 세모도 했어야 되나 보다. 틀렸다, 이건. 자, 네모. 그 다음에 여기 동글뱅이 똑딱. 자, 네모, 세모. 이것도 넣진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이 버튼을 누르지 마시오. 왜? <laughs> 여러분 퇴근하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퇴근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퇴근벨 딸랑딸랑. 여러분들 퇴근 시간이에요. 출근한 지 오 분밖에 안 됐지만 여튼 퇴근하세요. 사장님, 저 먼저 퇴근할게요. 아, 아, 도망 못 가네. <laughs> 사장님 죄송합니다. 문을 잠가두셨을 줄은 몰랐네요.
My boss pulled his helmet down.
상사는 헬, 헬멧을 눌렀었다.
You are fired.
해고야.
Get your stuff.
짐 정리해. 자, 영원한 퇴근. 존슨 세모이 끼 세모이 하나, 라디오 하나, 사진인가요? 사진 왜 안 떼가? 사진 떼가야지. 끝이야? 오! 존슨 버드푸드 첫 입사 사진, 그리고 로라와 로버트 힐이 함께 찍은 사진. 아, 그러고 보니까 로라, 로라의 남자친구가 로버트 힐인가 보네요. 자, 집에 갑시다. 퇴근, 즐거운 퇴근.